안녕하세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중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문요양센터가 연말에 꼭 해야 할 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법정 의무교육인 노인인권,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 장애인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등 수료 여부 정리입니다. 법정 의무교육은 법령으로 정해진 것이므로 선택이 아닌 의무적으로 수료해야 합니다. 재직 중인 모든 종사자는 연 일 회 필수 교육입니다. 십이월이 가기 전 교육 이수 여부를 확인하여 기한을 지켜주세요. 둘째, 요양보호사 보수교육 대상자 이수 여부 정리입니다. 장기요양기관에 소속되어 근무하는 요양보호사는 출생연도를 기준으로 홀수년도 출생자는 홀수연도에, 짝수년도 출생자는 짝수연도에 이수해야 합니다. 현재는 미이수한 요양보호사 개인에 대한 불이익은 없으나 향후에는 미이수 관리 방안을 도입 예정입니다. 향후 평가에 들어가겠죠. 셋째, 직원회의 결과 연간 일 회 이상 반영 여부 확인입니다. 반영이라 함은 운영기관이 실제적으로 실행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르신 선물 등 구입, 직원 요구에 따른 물품 구매 등 증빙 서류를 꼭 챙겨두세요. 넷째, 직원 포상 사, 사분기 지급 여부를 확인합니다. 사, 사분기 중 운영 규정에 의한 포상을 실시하였는지 확인합니다. 포상은 대부분 금전적 보상으로 하시면 됩니다. 운영 규정에 따라 우수사원 격려금, 경조사 등이 있습니다. 다섯째, 건강검진 대상자 중 미검진자 정리하기입니다. 요양보호사로 근무를 하기 위해서는 매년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데요. 요양보호사 필수 건강검진 항목 다섯 가지는 신체계측검사, 요검사, 혈액검사, 영상검사, 결과 판정입니다. 아직까지 건강검진을 받지 않은 분이 있다면 서둘러 주세요. 여섯째, 이용자 의료비 세액공제 준비하기입니다. 국세청은 센터로부터 소득공제 및 세액공제 증명자료를 수집하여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통해 근로자에게 제공합니다. 방문요양기관은 의료비 세액공제 증명자료 제출 대상에 해당되어 본인 부담금 의료비 자료를 준비하여 국세청에 제출합니다. 연말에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죠. 일곱째, 종사자의 연차 사용 내역을 확인합니다. 연차 휴가는 일 년 안에 사용해야 하며 이를 사용하지 못하면 연차 수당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센터에서는 연차 사용 내역을 확인하고 가급적 연차를 사용토록 안내해주세요. 여덟 번째, 더블유포씨 희망이음 퇴사자 정리하기입니다. 모든 사회복지시설에서는 종사자에 대한 입퇴사 발생 시 십오 일 이내 희망이음을 통해 구청에 보고해야 합니다.
센터에서는 바쁜 업무로 인력 현황을 제때 보고하기 어렵죠. 이번 연말에 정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인건비 지출 비율 확인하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장기요양급여 제공기준 및 급여비용 산정 방법에 관한 고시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장기요양기관 인건비 지출 비율 최종 결정되었는데요. 방문요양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입니다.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열 번째, 이천이십오 년 예산서를 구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재무회계 규칙에 의거 확정된 예산을 매 회계연도 개시 오 일 전까지 구청장에게 제출토록 되어 있습니다. 법인은 운영위원회 및 이사회를 거쳐야 하며 개인이 운영하는 이 번 기관은 시설운영위원회 보고 후 제출하시면 되고 삼 번 기관은 구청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열한 번째, 이천이십오 년 수가 변경에 따른 안내 및 변경계약서 작성하기입니다. 보건복지부 고시에 따라 장기요양수가 인상에 따른 수가 적용 기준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자로 시행됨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일월분부터 본인 부담금 인상이 반영되어 청구됩니다. 따라서 수급자에게 안내해 주시고 변경계약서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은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됩니다.